인디안 헤리티지 센터에서는 1년에 몇 번 무료 open day를 합니다. 이번엔 상설 museum 가이드 투어를 신청하고 다녀왔어요. 이번 투어에서 재미있고 흥미로운 이야기 몇 개를 들었는데 여러분에게도 흥미롭기를 바라면서 시작해 볼게요. 중간 이후부터 나오니 끝까지 들어주세요. 여기 행사를 올 때마다 신기하다고 느끼는 건 가이드분들이 모두 Chinese계라는 거예요. 이분들은 각자 다른 직업을 가지고 계시면서 자원봉사 형태로 안내를 해주시더라고요. 이날 설명을 해주셨던 분도 병원에서 근무하시면서 자원봉사를 하고 계셨어요. 인도에서 온 마리아상이라 의상이 인도식이라고 합니다. 이 어마어마한 조각들을 가지고 있는 문은 체티나드 지역의 화려한 건물의 문인데요. 엄청난 부를 축적한 체티아르 상인들의 집입니다. 굉장히 섬세한 나무 조각 문들이 발리의 문들과 비슷한 느낌이 들었어요. 모자에 두르는 이 띠는 이슬람 시아파 남성들이 결혼식 때 머리에 두르는 거예요. 인도의 일부 지역과 파키스탄 등에서 볼 수 있습니다. 우분으로 짠 이 천을 풀카리라고 부르는데요. 파키스탄 여성의 전통복 옆에 걸친 알록달록한 것이 풀카리예요. 결혼식에서 신부의 오빠들이 신부 머리 위로 풀카리를 들고 입장을 하는 게 전통인데요. 나쁜 걸 막아준다는 의미가 있는 거라고 합니다. 중동의 어린아이들이 특별한 날 입은 이 옷의 옷감은 중국 문양이 수놓아진 실크인데요. 이걸로 아주 오래전부터 중국과 중동의 교역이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었다고 합니다. 화려한 금장신구를 좋아하는 건 페라나칸과 아주 비슷한 것 같아요. 싱가포르에 인도인이 오기 시작한 건 영국이 인도를 지배할 당시 범죄자들을 싱가포르로 보냈는데요. 싱가포르로 보내진 인도의 범죄자 대부분이 인도의 독립을 위해 싸우다가 잡힌 사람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중 많은 사람들이 인도가 독립하고도 싱가포르에 남아 살았는데 꽤 많은 사람들이 대부업에 종사했다고 합니다. 그들이 사용했던 가방이에요. 일부는 고무 농장에서 노동자도 일하기도 했고요. 이분은 사업으로 엄청난 부자가 되었는데 지역사회에 학교를 짓는 등 많은 기부활동도 했다고 합니다. 그 사업가의 아들인데요. 싱가포르 최초 동물원을 만든 주인공입니다. 처음엔 집마당에 동물원을 만들었는데 너무 유명해서 많은 사람들이 찾았다고 해요. 그중 한 명이 아인슈타인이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로 붐비고 동물 냄새가 싫었던 와이프의 요구로 펑골 지역에 땅을 사서 동물원을 옮겼다고 합니다.
2차 세계대전 때 일본이 말레이시아를 걸쳐 싱가포르를 침략하게 되고 일본을 막아야 하는 영국군은 전쟁을 해야 하기 때문에 24시간 내에 동물원을 비우라고 했는데 그러지 못하자 동물원의 동물들을 모두 죽였다고 합니다. 동물을 너무 사랑했던 이분은 얼마 지나지 않아 시름시름 앓다가 그 다음 해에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싱가포르 최초 동물원 스토리입니다. 이건 견학 오는 아이들을 위한 영상인데요. 이민 초창기에 인도인의 삶을 설명해 놓은 영상입니다. 이 영상에 어린아이가 달려가서 공부하는 곳은 어른들이 일하던 가게인데요. 한 구석에서 아이들이 나중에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배웠던 건 바로 수학이었는데 계산을 빨리 해야 했어서 인디언들은 19단까지 외웠었나 봐요. 영국이 인도를 지배했던 건 각종 향신료 때문이기도 했잖아요. 그래서인지 향신료를 맞추는 게임도 있었습니다. 평화주의자로 유명한 간디입니다. 그가 죽고 나서 그의 뜻을 기리기 위해 화장한 재를 동남아 곳곳에 나누어 뿌리고 기념비를 세웠는데요. 싱가포르에서는 현재 클리포드 피어 식당 바로 앞에 기념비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인디언 헤리티지 센터에는 없는데요. 제겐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만든 이야기라 말씀드릴게요. 우리에겐 간디만 알려져 있는데 인도에서는 암베드카르라는 인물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과거 인도에는 4가지 계급 외에도 불가촉 천민이라는 계급이 있었는데요. 현재도 많은 이들이 맨손과 맨몸으로 하수구 청소를 하는 등 어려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불가촉 천민 중에 암베드카르라는 인물은 영국이 인도를 지배할 당시 초대 법무부 장관까지 하면서 카스트 제도 철폐를 주장하고 불가촉 천민의 인권을 위해 싸웠는데요. 불가촉 천민 아이들을 신의 아이들이라 부르던 간디는 계급 차별의 근원인 카스트 제도를 지키려 했었고, 불가촉 천민의 인권을 위해 분리선거를 주장한 암베드카르의 법률 지정을 막기 위해 목숨을 건 단식을 하기도 했습니다. 암베드카르는 그런 간디를 보며 불가촉 천민을 동정만 할 뿐이지 정말로 같은 인간으로 인정하지 않는다고 느낍니다. 사람은 타인의 위치가 아닌 자신의 위치에서 최대한 타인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평화운동을 펼쳐 영적 지도자로 여겨지고 불가촉 천민을 신의 아이들이라 불렀던 간디조차 그들의 계급을 없애려 하지 않았던 건 불가촉 천민의 자리가 아닌 간디의 자리에서 그들을 최대한 이해하려 애썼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찬드라 보스는 강경 독립파였습니다. 전쟁을 해서라도 영국으로부터 인도를 독립시키려 했고 영국도 차지하고 싶었던 일본은 그래서 그를 도와줍니다. 일본은 보스가 자유인도 임시정부를 싱가포르에 세우는 걸 도와줬고 결국 인도 임팔에서 전투를 하게 되는데 처참하게 지고 맙니다. 가이드분의 설명은 일본이 영국으로부터 인도가 독립하는 걸 돕기 위해 싱가포르에 인도의 임시정부를 세우게 해주었고 임팔 전투를 도와주었다라고 설명해 주었지만 구글을 찾아보니 버마까지 정복한 일본은 인도를 정복하기 위해 자유인도 임시정부군과 더불어 임팔 전투를 영국군과 연합군을 상대로 치루었지만 처참하게 패전하였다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만약 그 전투에서 일본군이 승리했다면 역사는 또 어떻게 바뀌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뮤지엄에서 남성들이 쓰는 전통 모자를 체험해 볼 수도 있었어요.
Nope.
싱가포르에는 다양한 free walking tour가 있습니다. 주로 차이나타운, 리틀 인디아, 깜뽕글램 지역에 가장 많은 free walking tour가 있고 각종 museum들에도 free guide tour가 있습니다. Museum의 free guide tour는 각 museum 사이트에 들어가면 확인하실 수 있어요. 가이드 투어를 들으면 그냥 지나칠 수 있는 것들도 그 속에 깃들여진 역사와 스토리들을 들을 수 있어서 훨씬 알차고 기억에 남는 여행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나 museum 가이드 투어 중에는 한인 도슨트 분들께서 한국어로 설명해 주시는 것도 있으니 구글에서 싱가포르 뮤지엄 산책이라고 치셔서 한인 도슨트 설명 스케줄을 확인해 보세요. Free guide walking tour도 구글에서 치면 몇몇 곳이 나오는데 혹시 시간이 여의치 않으신 분들은 제 유튜브 참고하셔도 됩니다. 가이드 투어 때 들었던 것 외에도 제가 찾은 정보까지 설명해 놓았으니 먼저 시청하시고 그 지역에 관광 가시면 더 재미있는 여행이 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즐거운 여행 되세요.